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저마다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에 비길 수 있을 것이다. 그 가운데 다섯은 어리석고 다섯은 슬기로웠다. 어리석은 처녀들은 등은 가지고 있었지만 기름은 가지고 있지 않았다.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등과 함께 기름도 그릇에 담아 가지고 있었다. 신랑이 늦어지자 처녀들은 모두 졸다가 잠이 들었다. 그런데 한밤중에 외치는 소리가 났다. 신랑이 온다. 신랑을 맞으러 나가라. 그러자 처녀들이 모두 일어나 저마다 등을 챙기는데 어리석은 처녀들이 슬기로운 처녀들에게 우리 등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나누어 다오 하고 청하였다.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안 된다. 우리도 너희도 모자랄 터이니 차라리 상인들에게 가서 사라 하고 대답하였다. 그들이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왔다. 준비하고 있던 처녀들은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혔다. 나중에 나머지 처녀들이 와서 주인님, 주인님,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고 청하였지만 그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니 깨어 있어라. 너희가 그날과 그 시간을 모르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제주도에는 행정구역상 제주시가 있고 서귀포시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북제주군도 있고 남제주군도 있었는데 우리 안덕면은 남제주군에 속합니다. 북제주군, 남제주군 빼놓고 제주 시내에서 한라산을 바라보는 거하고 서귀포시 시내에서 한라산을 바라보는 거하고 같은 한라산인데 어디가 더 멋진 줄 아십니까?
음, 서귀포시 사람의 생각입니다. <laughs> 어, 제주시 사람의 생각은 서귀포에서 더 멋진 줄 알면서도 곧 죽어도 제주시 <laughs> 더 낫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한라산까지 갈 것 없고 산방산을 한번 그려보십시오. 저희 본당 로고의 산방산의 그림은 어느 쪽에서 봤을 때 그림일 것 같습니까? 화순에서 봤을 때. <laughs> 저쪽 사계 넘어가서나 모슬포 쪽에서 바라보면 또 다르고 이쪽 덕수 쪽 가서 바라보면 더 다릅니다. 그래서 종잡을 수 없는 거죠. 근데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습니까? 제주시도 아니고 서귀포시도 아니고 화순이도 아니고 덕수리도 아니고 사계리도 아니고 한라산을, 산방산을 하늘에서 내려다본다고 합니다. 요즘에는 뭐 드론이나 뭐가 있어서 이렇게 딱 보지만 사실 잘 보, 생각지 못했던 장면입니다. 한라산은 그래도 뭐 헬기나 이렇게 우리 예전에 비행기로 이렇게 지나가고 하니까, 그런데 산방산을 이렇게 올려서 내려다본 그런 영상을 본 적이 별로 이렇게 뭐 이렇게 바닷가 쪽에서 이렇게 대각 이렇게 하지만 막상 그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본 기억은 전, 저는 좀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왜 이런 얘기를 말씀드리냐면 같은 산도 어느 쪽에서 바라보느냐에 다르고 같은 쪽에서 바라보면서도 늘 똑같지 않다라는 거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도 늘상 걷는 같은 길도 오늘 걷고 내일 걸을 때 그 조금의 어떤 차이와 미처 생각지 못하고 미처 발견하지 못한 것들을 끊임없이 발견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더 그 대상이나 그 길이나 그 무엇에 대해서 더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이런 것도 있었구나. 처음에 그냥 한눈에 비쳐 보였던 그 아름다움만이 아니라 그 자세히 보아야 예쁜 그 무엇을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진정 이 아름다움의 어떤 그 모습을 그냥 언뜻 그려지는 모습에 그냥 환호하는 게 아니라 더 그 안에 담겨진 그 하나하나의 작은 손길과 작은 어떤 그 모습을 더 우리 마음에 담으면서 이 어떤 존재를 이렇게 우리 안에 이렇게 깊이 담는 것 같습니다. 자연의 얘기만 해도 그렇지만 미사를 봉헌하면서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매일의 미사 계속 봉헌하신다고 하면 형식과 어떤 진행의 어떤 것들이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뭐 강론 내용이나 이런 게 다를 수는 있겠지만 뭐 시작 예식을 하고 마침 예식을 하고 말씀의 전례를 하고 성찬의 전례를 하고 여러 가지 요소들이 어떻게 보면은 형식적인 어떤 틀에 그냥 그대로 이렇게 진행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매일의 미사를 봉헌하면서 똑같은 미사를 봉헌한다고 생각하지 않죠. 매일매일 미사가 새로운 것은 끊임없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하느님의 어떤 우리를 위한 어떤 섭리와 손길이 우리가 생각하고 계획하는 어떤 방식의 그냥 틀에 딱 정해져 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미사를 봉헌할 때 그 영성체를 하고 나서 이제 예수님을 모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성체를 모시고 나서 예수님이 성체가 우리 몸 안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조금 잠시 내 안에 찾아오신 예수님과 만나는 시간이 좀 필요하죠. 좀 우스갯소리 같습니다만은 영성체 모시고 와서 앉으면 뭐합니까? 신부님 저 잘 치워, <laughs> 잘 치우고 있나? 이렇게 막, 뭐, 이렇게 다른 것에, 내 눈에 보이는 것에 이렇게 어떨 때가 있습니다. 근데 꼭 그런 것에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냥 늘상 그 다음은 뭐, 그 다음 뭐, 이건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이거 끝나면 뭐고. 근데 그 모먼트, 그 순간순간의 것들을 내가 잘 음미하고 있는지, 미사라는 어떤 그 작은 시간에 어떻게 뭐 길게 느껴지는 시간일 수도 있겠지만 그 시간의 그 순간순간들을 난 어떻게 잘 곱씹고 있는지, 신앙의 삶에서 우리의 삶에서 내 시간의 시간을 정말 잘 음미하고 있는지, 그냥 하루라는 이십사 시간이고 그냥 내게 주어진 어떤 무엇이 있고 무엇이 있는 내 계획과 내 생각과 내 판단의 것들만 거기에 가득 채워서 음미하기보다 그냥 내가 뭔가를 이렇게 채워놓고 있는 어떤 그런 우리는 아닌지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바오로 사도의 표현처럼 유다인들은 자신들에게 드러나는 표징만을 청하고 당대 그리스도, 그리스도인들은 그 지혜를 이렇게 청하고, 그러나 우리 신앙인, 우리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은 그 십자가를, 십자가의 삶을 청한다라고 표현하는 말이, 우리가 진정 이 삶에서 이 신앙의 삶을 산다라는 것은 그냥 세상이 요구하는 어떤 지적인 것, 어떠면 물질적인 것에 어떤 것을 뒤쫓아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같은 삶을 살고 같은 시간을 걸어가고 있지만 우리의 시선만 해서 보는 시선이 아니라 하느님의 시선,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을 잘 음미해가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이 아니라 수차례 그런 시간들을 지나면서 아, 하느님께서 나를 이렇게 이끄시는구나. 하느님께서 아, 이렇게 나를 부르시는구나. 이렇게 깨달아가는 거죠. 깨어있다는 것은 어느 순간에만 깨어있는 삶이 아니라 그렇게 늘 음미할 수 있는, 마음을 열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삶을 사는 것이죠. 오늘 등을 다 갖고는 있었지만 지금 눈앞에 비춰지는 등이 불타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는 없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자신의 계획과 생각의 어떤 시간들을 지나서 신랑이 왔을 때 그 등의 여분의 기름을 갖고 있던 신부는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지만 그러지 못한 신부들은 기름을 사러 간 시간 하늘 문이, 혼인잔치의 문이 닫혀버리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나름대로 계획적이고 내가 생각하고 판단하는 어떤 그런 정리적인 어떤 삶의 방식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가 내 시선과 내 판단에서만 갇혀지는 삶에 그쳐지는 것이 아니라 늘 하느님의 자리를 우리 가운데 놓는, 그리고 하느님의 시선을 우리 마음 안에 담는, 하느님과의 만남의 시간을 우리의 삶 안에 이렇게 살아내는 그런 시간들을 우리가 이렇게 여분의 기름처럼, 여지의 어떤 마음처럼 그렇게 우리가 품고 살아간다면, 물론 내가 생각하고 계획하는 방식의 삶의 것이 아니다 하더라도 늘 깨어있고 준비되어 있고 늘 거기에 내 자신을 열 수 있는, 투신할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을 조금씩 깨닫고 조금씩 배우고 조금씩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우리가 바라보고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같은 어떤 무엇이 다른 것처럼 우리에게는 또 다른 시간들과 삶을 통해서 그 무엇, 그 삶을 다시금 또 새롭게 바라볼 수 있는 여지가 늘 있습니다. 그 삶의 여정 안에서 그냥 내가 생각하는 어떤 방식의 삶에 반복되는 여정이 아니라 어떤 물리적인 어떤 모습으로는 반복되어지는 삶일 수 있지만 그 안에 살아가는 나라는 존재의 삶은 늘 현재 진행형이고 그 삶 안에서 느껴지는 어떤 것들을 나의 어떤 기준과 판단에서의 어떤 그냥 닫혀진 어떤 생각이 아니라 늘 섭리하시고 늘 준비하시는, 늘 마련하시는 그분의 섭리, 그분의 손길을 우리가 다시금 또 늘 새롭게 발견하고 만나는 그런 은총의 여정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날씨도 많이 선선해지고 좀 더 우리의 각박했던 마음이 그래도 조금 이렇게 풀어져가는 시간을 걷고 있습니다. 그냥 주어지고 되어지는 삶으로서 걷는 걸음이 아니라 내가 한 걸음 더 먼저 더 나아가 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들을 품고 우리 서로를 더 품는 그렇게 걸어가는 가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